그래서 오늘은 딜라쇼의 이렇게 스위칭적인 움직임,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그 댓글 중에서 마이크 타이슨 딜라쇼가 이렇게 흉내낼 때 제가 말씀드린 게 있어요. 딜라쇼는 이렇게 앞발 뒷발 구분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타이슨이라고 말한다. 근데 저는 타이슨은 앞발 뒷발 구분 확실한 것보다는 약간 평평해진 상태에서 이렇게 나간다 했죠.
Start, start really getting your flow and getting your movement down. Stay in the ball of your feet. Get faster and faster. Orthodox. That is the Tyson drill.
That is the Tyson drill.
딜라쇼는 이렇게 앞발 뒷발 구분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타이슨이라고 말한다. 근데 저는 타이슨은 앞발 뒷발 구분 확실한 것보다는 약간 평평해진 상태에서 이렇게 나간다 했죠. 근데 이거 보시고 엠엠에이 선수는 이게 평평해지면 위험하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이 사람은 딜라쇼는 이걸 배제하고 말한 거다 했지만은 딜라쇼 섀도우 할 때 보시면은 평평해집니다. 평평해지면서 스위칭이 원활하게 바뀌는 거예요. 결국에는 앞발 뒷발 평평 스위칭, 이 각도가 내가 마음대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평평해진 것도 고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평평해진 순간에서 내가 펀치해가지고 처리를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다양한 움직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봤고요. 그럼 체육 끝나서 운동합시다.